시작됐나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음...
시작했어.
하나.
우와!
아,
이라샤이마세.
와! 와!
네.
야.
인사, 인사.
네, 저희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여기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네, 엔시티가 깜짝 브이앱으로 또 왔습니다.
와, 놀랬죠?
놀랬죠, 여러분?
놀랬죠?
아까 저희가 깜짝 브이앱 하면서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른다고 그렇게 예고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왔네요. 그죠?
네, 끝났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또 얘기해봐야 될 건 에스엠타운 오사카를 다 마쳤잖아요.
네.
어땠어요, 여러분?
너무 빨리 끝났어요.
맞아요.
아쉬웠어요.
근데 재밌었어요.
아, 맞아요.
그러면 한 명씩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먼저
해찬 씨.
네.
어, 어, 왜?
어, 미안해. 아,
아, 너, 해찬 씨가 해야겠다.
아,
해찬 씨가 해야겠다.
야, 처음이 제일 좋은 거야.
맞아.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아,
해찬
아니야, don't worry, don't worry.
아, 정말 아, 네.
Don't worry.
항상 너무 설레고 긴장되고 그랬는데 이렇게 또 막상 끝나니까 아쉬워서 아쉽지만 그래도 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전가요?
네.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 아 마크 할, 아 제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에스엠타운 오사카 이렇게 두 번의 공연을 다 마쳤는데 정말 너무 재밌었고 또 팬분들과 이렇게 브이앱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윙윙.
윙윙.
네, 어, 일본 처음 왔어요. 어, 경치 예뻐요.
오. 경치 예뻐요.
음식, 음식 너무 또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손 지금 떨고 있는 거 아니죠? 손 덜덜 떠는 거.
아까
아까 아까 떨었다는 말이.
네, 어, 에스엠타운 이거 공연 또 여러분 또 잘했어요.
와우. 그러면 편하게 중국말로도 한번 해요.
중국어?
중국어. 中文.
네. 呃，第一次来日本，然后日本风景很好，然后吃的也很好吃，然后我我很喜欢。然后 S M Town 的演出大家都表现得很好，也很顺利。接下来我们也会继续努力的，谢谢大家。
예.
아, 맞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용입니다. 오늘 오사카 공연 무사히 잘 끝났는데 어, 저희 멤버들 모두 다친 데도 없고 무사히 잘 좋게 끝난 것 같아서 마음으로 한, 마음 한편으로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다음에 저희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언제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의 첫 엔시티로서, 엔시티로서의 <laughs> 에스엠타운 이 무대가 끝났습니다.
예.
근데 저 개인적으로 되게 뜻깊었던 무대는 오프닝과 엔딩 무대가
어, 맞아요.
어, 맞습니다.
처음으로 또 선배님들 다 같이 섰잖아요.
진짜. 맞아요.
네.
맞아요.
되게 기분 좋고 뭔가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저희 깃발 처음이었잖아요.
어. 눈물이 또.
아, 눈물.
<laughs>
아, 저 울보 아닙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일단요 이, 이 멋지고 멋 에?
네.
<laughs> 멋지 멋있고
형이 얘기하고.
네.
상남자.
이거 귀여운 멤버들과 되게 멋진 그 아, 선배님 여러분들과 함께 무대를 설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었고 더 우리의 추억이 더 만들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예.
다음은 도쿄죠 우리가 에스엠타운.
네.
도쿄 여러분 다음 만납시다. 日本の皆さん、大阪の皆さん、ふつかかんほんまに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次は東京で会いましょう。バイバイ。
아, 네, 어, 오늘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너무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요.
오이.
영광이었, 영광이었고요.
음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엔시티로서 저희 첫 에스엠타운이라서 진짜 뜻깊게 모두 재밌게 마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에스엠타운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와우. 네, こんにちは 텐입니다. 네. 어, 네, 오늘 그 처음으로 그 엔시티 이름을 엔시티 이름으로 그 에스엠타운 무대 섰어요.
엔시티.
우리도 오랜만 그 엔씨투 엔시티유 멤버랑 엔시티 일이칠 같이 모여서 같이 재미있는 시간도 진행하고 너무 기뻤어요.
Yeah. 네.
그리고 일본 팬분들도 반응 너무 좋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엔시티 합쳐서 엔시티.
맞아요.
네.
사랑해요.
스트롱해요.
태국말로도 한번 해요.
어.
텐.
네, 태국어요.
태국어, 태국어.
네, สวัสดีครับก็นี่เป็นครั้งแรกนะครับที่พวกเราใช้ชื่อ เอ็น ซี ที มายืนอยู่บนเวที เอส เอ็ม Town ครับก็รู้สึกดีใจมากครับ แล้วก็ในอนาคตก็จะทำให้ดีที่ดีมากขึ้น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네, 어, 어, 이번에 에스엠타운, 어, 어제로 끝났으면 너무 아쉬울 뻔했는데 오늘 돼서 너무나 기분 좋았고요.
음.
어, 아직 데뷔 안 했, 많이 한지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큰 무대에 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팬 여러분들 너무 많이 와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너무나 저희한테 좋은 기회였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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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영, 영어로도 할까요?
오. 마크 영어로도 한번. 네.
어, 오케이. Um, uh, like there were a lot of international fans out there when we, when we
Yeah, sweat.
Yeah.
저 또 항상 아, 생각해본.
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Uh, like there were so many fans out there. We were so glad. It was an honor to be on stage, and we had so much fun. And thank you so much for being there.
Yeah.
Yeah, yeah, yeah.
And we will always work hard to show you guys better stuff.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ow.
Turn up.
어, 잘 안 나온다.
끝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저희가 이렇게 그 소감도 한 번씩 들어봤는데 뭔가 이렇게 끝내기 좀 아쉬운데 뭐 삼행시라도 한번 할까요?
어머!
이거 뭐예요?
삼행시.
오사카 삼행시 어때요?
오사카 삼행시나 브이앱 삼행시.
오사카. 그러면은 이건 누군가가 하는 게 아니라.
네.
어, 오케이.
아,
재현이, 재현이, 재현이.
재현이,
오,
아, 그래서 단어 그래도 선택하게 해줄게요.
아니다, 재현이 지금 감정이 아닌가 보다.
오, 아,
아,
그러면 그러면 아 그러면 그러면 오 오사 오를 하면은 그냥 아무나 그냥 던지는 거예요.
뭐든지 던져주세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운 시작.
오!
오, 이럴 수가.
사.
아, 이미 시작했어.
사. 사랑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기 있네.
가!
가자.
어디로?
어디요?
서울로.
그래, 서울로.
조금 이따가. 내일 서울로 가자.
잘했다. 잘했다.
안전적이었어. 결국엔 재현이 형이 다 했어.
제가 힙합 버전.
오케이, 힙합
힙합 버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리지널.
사.
사운드.
카.
카 오디오.
야, 괜찮았어, 괜찮았어. 신선했어. 역시.
와, 제 대박인데요.
오리지널.
자, 이제 이렇게 저희도 짧게 깜짝 브이앱으로 방송을 했었는데 바이럴 사진도 저희가 오늘 되게 많이 올렸잖아요.
네.
맞아요. 보셨어요, 여러분?
네.
네.
와, 역시 우리 Fans.
봤대요, 봤대요. 봤대요, 봤대요.
바이, 바이럴에 저희가 올, 막 그 대기하면서 셀카도 진짜 많이 찍고 해가지고 다 올라갔는데 아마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많이 올라가고 또 계속 계속 많이 올라갈 거니까 바이럴도 많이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꼭 봐주세요.
꼭 봐주세요.
네, 그러면 깜짝 브이앱으로 찾아본, 찾아뵌 엔시티 이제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요. 다시 또 빠이빠이 인사드리고 아쉬워요?
벌써요?
그럼 삼행시 한번 더 할래요, 재현 씨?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네.
자, 그러면 진짜 저희 이제 빠이빠이 하고 다음에 또 언제 찾아갈지 모르니까요. 그때 또 다시 만납시다, 여러분.
네.
여러분, 서울에서 만나요.
서울에서 만나요.
잘 자요. 잘 자요.